안녕하십니까. 안강병원의 한상문입니다. 어, 오늘은 <clears throat> 그 위소매절제술의 장기적인 결과, 즉 어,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장기 결과라 하면 최소한도 그 수술 후에 오 년 이상의 결과를 의미합니다. 어, 삼 년에서 오 년 정도를 우리가 midterm, 한 중간 결과라고 얘기를 하고요. 어, 초기 결과는 한 일 년에서 이 년 데이터를 얘기를 합니다. 위소매절제술이 우리나라에 소개된 게 이천삼 년이거든요. 어, 굉장히 많은 시간이 지났습니다. 사실 어, 제가 이천오 년도로 기억을 합니다. 어, 그때 이제 위소매절제술의 데이터를 저희가 이제 초기 결과를 어, 데이터를 보고를 했습니다. 어디에 보고를 했냐면 Obesity Surgery라는 논문에다 보고를 했는데 어, 그 당시만 해도 사실은 그렇게 큰 어, 우리나라에서는 뭐 거의 보지도 않는 수술이었고 사실 그곳에 대해서 어, 관심을 가지는 사람들도 거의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천십 년 조금 지나면서부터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조금씩 조금씩 관심을 갖는 사람들이 나오기 시작을 했고 어, 이런 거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드렸을 겁니다. 어, 현재 지금 Obesity Surgery에 보고되어 있는 논문들을 보면 육 년, 칠 년 이런 데이터들이 보고가 되고 있죠. 어, 서양의 데이터와 우리나라의 데이터를 비교할 때 이제 조금 기준이 다릅니다. 서양은 비엠아이가 우선 질병이 없다면 비엠아이가 사십이 넘어야 되고요. 어, 삼십오 이상이면서 동반질환이 있다면 보험 적용을 받습니다. 그렇지만 한국은 현재 비엠아이 삼십오 이상이 되면 어, 동반질환 유무에 상관없이 어, 고도비만 수술의 어, 적응증으로 지금 <clears throat> 이해를 하고 있고요. 어, 또한 삼십 이상이면 어, 동반질환이 동반, 동반되어 있는 환자한테 어, 고도비만 수술에 보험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데이터는 서양 환자의 데이터하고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서양 환자에 있어서 고도비만 환자의 평균 비엠아이, 수술을 하는 사람들의 평균 비엠아이가 어느 정도냐? 체질량 지수가 보통은 사십이에서 사십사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지만 우리나라는 이제 조금 떨어지죠. 물론 이제 어, 초고도 비만 환자를 수술을 많이 한 사람들은 조금 높습니다. 삼십구, 사십이지만 평균 데이터를 봤을 경우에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삼십칠, 삼십팔 뭐 이 정도가 됐습니다. 만약 내가 당뇨병 환자를 수술을 많이 했다. 그런 경우에는 비엠아이가 삼십오 밑에서 나오는 경우도 꽤 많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제가 이제 이천십일 년부터 십이 년까지 어, 클리블랜드 클리닉 플로리다에서 이제 그 장기 연수를 했고요. 그 장기 연수를 갔다 온 다음에부터의 데이터를 많이 정리를 했습니다. 그것들을 매년 어, 여러분한테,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고요. 제가 어, 그 데이터를 정리를 해서 한 팔 년 정도까지의 데이터를 정리를 해봤습니다. 어, 환자들의 제가 수술하는 주 환자들의 평균 연령대는 대개 삼십 대 분들의 여성분들이 가장 많습니다. 그분들이 가장 많고요. 어, 그 다음에 여성분들이 예, 제일 많습니다. 어, 수술 전 데이터를 평균을 내보니까 환자의 체중은 백일 점 구, 즉 한 백이 킬로그램 정도 되었었고요. 물론 채, 이 키가 보정이 안 된 거기 때문에 그냥 체중으로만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일 년 후의 데이터를 보니까 한 육십육 킬로그램, 그 다음에 이 년에 육십칠, 그 다음에 삼 년에 육십팔, 오 년에 칠십일 점 구 킬로그램 정도였습니다. 근데 이제 육 년, 칠 년 데이터가 조금 더 칠십팔 점 오, 칠십칠 점 칠 킬로그램으로 급격, 급격하게 증가를 하게 되는데, 요것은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냐면 환자들의 그 follow-up, 즉 경과 관찰이 됐던 환자들의 군에 그 사람들이 적어서 그렇습니다. 미국의 경우 평균적으로 제가 씨씨에프 했을 때 환자들의 데이터를 다 정리를 해본 기억이 있습니다. 천 몇백 명 정도였었는데 그 데이터를 정리를 해보니까 미국에서 오 년 정도가 되었을 경우에 환자가 follow-up, 경과 관찰이 되고 병원에 와서 오는 환자들의 데이터가 몇 퍼센트였느냐? 십 점 몇 퍼센트였습니다. 즉 십오 퍼센트를 넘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미국이라든에서 이런 데이터에서 만약 follow-up 했던 환자들의 N수, 즉 몇 퍼센트가 follow-up이 됐느냐? 오십 퍼센트 이상의 follow-up이 나온다면 굉장히 좋은 데이터라고 이야기를 할 정도입니다. 즉 이렇게 고도비만 환자들이 follow-up이 잘 안 된다는 것이죠. 또한 논문을 쓸 때 이제 체중의 감소도 더 중요한데 요즘에는 어떤 거를 많이 하면 체질량 지수의 변화, 그리고 어, 총 체중 감소율입니다. 즉 내가 체중이 처음에 몇 킬로였었는데 그 중에서 내가 현재 몇 킬로그램이 빠져서 현재 지금 체중이 얼마다. 그래서 즉 내 처음 체중의 몇 퍼센트가 빠졌냐라는 것을 많이 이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걸 보면 우리가 이제 percentage of total weight loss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퍼센트 티더블유를 얘기하는데 이게 지금 저희가 보니까 어, 일 년에 삼십사 점 이 퍼센트, 이 년에 삼십이, 삼십, 그 다음에 오 년에 이십팔 점 사 정도 나옵니다. 이 데이터 정도면 굉장히 좋은 타임, 데이터입니다. 물론 비엠아이가 삼십칠 점 이라는 것도 고려를 해야 되지만 제가 알기로 우리나라에서 현재 나오는 데이터들이 보면 대개 삼십 퍼센트 정도에서 떨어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제가 뭐 몇몇몇 우리나라에서 이제 장기적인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것이 몇몇 안 되지만 그 데이터를 제가 학회에서 받는 거를 봤을 때도 어, 그 정도 수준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즉 삼십 퍼센트가 나오기 정도 근처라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것을 봤을 경우에 삼십사 퍼센트 뭐 삼십오 퍼센트 정도의 어, 일 년의 체중 감소율이 나온다. 상당히 좋은 저- 어, 것이라고 알 수 있고요. 어, 또 오 년 후에 이십팔 점, 어, 이십팔 점 사 퍼센트의 총 체중 감소율이라면 굉장히 좋은 데이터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이제 여기서 꼭 알아야 될 것은 이 데이터들은 어, 우리가 이제 후향적 분석이라고 합니다. 어, 환자의 데이터를 쭉 해서 거꾸로 이제 분석을 해본 것이죠. 우리가 처음부터 했던 환자를 전향적으로 분석을 해서 이 환자의 데이터를 낸 것이 아닙니다. 즉, 어, 이런 전향적 데이터의 분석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이런 데이터가 가지는 약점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것도 우리가 감안을 해야 되지만 저희가 이제 오 년 정도의 그래프를 봤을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나오는 데이터와 거의 유사한 수준입니다. 그렇게 봤을 경우는 오 년, 칠 년 정도 되더라도 환자들의 체질, 총 체질량 감소율은 대개 이십칠, 이십팔 이 정도에서 움직이지 않을까라고 추측을 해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clears throat> 현재 제가 판단할 경우에는 위소매절제술 같은 경우 물론 십 년 데이터가 지나서 그 중에서도 체중 감량이 안 되신 분들 또한 체중 증가가 다시 일어났다는 분들이 몇 퍼센트 되는, 되는가에 대해서 정확하게 어, 평가를 해보고 그 데이터를 내봐야 되겠지만 현재 우리나라에 있어서는 어, 위소매절제술이 그래도 좋은 데이터 결과를 유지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 다음에는 제가 이제 이거는 비엠아이, 비엠아이가 어떻게 변하는지, 즉 체질량 지수가 수술 전에 얼마였는데 수술 후에서 어떻게 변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조사를 어, 글을 써서 올려드리고요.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고요. 또 우리가 지금은 잘 안 쓰지만 어, 논문을 썼을 때 어, 가장 많이 썼던 것이 바로 초과 체중 감소율입니다. 어, 지금은 이제 초과 체질량 지수 감소율이라는 표현을 많이 쓰지만 요거에 대해서도 어, 이야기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